안녕하세요, 이나예요. 오늘은 앞머리가 너무 많이 길어서 앞머리 커트하는 방법과 이 옆머리 얼굴 작아 보이게 만들어주는 옆머리 커트할 거예요. 그럼 보러 가볼까요? 우선 준비해야 할 것은 이렇게 빗이랑 가위. 저는 전문 가위를 사용하는데 그냥 일반 가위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저도 예전에는 그냥 일반 가위로 집에서 막 자르고 그럴 때도 있었기 때문에 상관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옆머리 잡아줄 이렇게 집게. 집게도 사용해주시면 좋아요. 그럼 시작할게요. 우선 앞머리를 자를 때는 보통 앞머리 내릴 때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어서 내리거든요. 사람들은 잘 모르실 수 있는데 보통 이렇게 앞머리가 내려오는 존이 있어요. 존이. 앞머리로 사용되는 곳. 여기 삼각형 보이시죠? 이렇게 하는데 사람들이 머리숱이 다 다르기 때문에 내가 머리숱이 엄청 많은데 이렇게 삼각형이 넓게 잡는다 하시면 큰일 나요. 그냥 막무가내로 자르시면 안 되고 이렇게 삼각형을 딱 내리고 어느 정도 생기는지 봐주셔야 돼요. 앞머리가 이렇게 저는 원래 있으니까 이 정도 이렇게 하면은 빈 공간이 있어서 시스루뱅 하기 딱 적당하겠죠? 앞머리가 없었다가 자르시는 분들은 이렇게 잘라주시고 저는 일단 앞머리부터 자를게요. 저는 보통 넘, 넘기고 다니기도 하고 내리고 다니기도 하기 때문에 좀 길게 자르거든요. 지금 많이 길었는데 지금 이만큼 길었어요. 우선 가운데를 먼저 잘라줄 거라서 보여드릴게요. 이만큼 길었으니까 저는 보통 이 정도? 당겨서 잘라주면 이렇게 올라가죠. 여기에 맞춰서 이제 자를 거예요. 지금 가운데만 딱 잘랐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삼각형을 나눠놨으니까 이렇게 삼각형을 하면 밑에서 보면 이 가운데가 보이거든요. 이걸 가이드라고 하는데 여기에 맞춰서 삼각형을 또 자를 거예요. 이 가운데 이거 여기 있어요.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또 삼각형으로 자를 거거든요. 지금 모양은 좀 잡혀있죠? 이런 식으로 자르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놓고 이렇게 됐죠. 이렇게 그러면 시스루뱅 이렇게 딱 돼요. 쉽죠?
이렇게 하고 이러면 저는 그냥 넘기고 다닐 때는 시스루뱅이라서 머리숱이 별로 없어서 가운데만 짧으니까 이렇게 그냥 말릴 때 잘 말리면 이렇게 넘어가거든요. 그리고 내리면 이렇게 돼요. 앞머리는 이렇게 자르시면 되고 옆머리 자르는 법 알려드릴게요. 옆머리는 아까 삼각형을 이만큼 이렇게 나눴잖아요. 이번에는 여기서 좀 더 가서 이 정도? 이 정도. 여기, 여기 머리 <laughs> 비어있는 부분 있잖아요. 이쯤인데 안 비어있는 분들도 있, 있으실 것 같은데 여기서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좀 더 가서 이렇게 빼주시면 이것도 이렇게 큰 삼각형이 되겠죠? 이쪽도 뺄게요. 이렇게. 머리숱 잘 보면서 하셔야 돼요. 너무 많이 내리면 큰일 나요, 진짜. 좀 답답해 보이거든요. 여기 집게로 고정해줄게요. 근데 저는 머리가 많이 짧, 이거 이 머리는 많이 짧아지지 않아서 자르기가 좀 그런데 자르는 모습만 보여드릴게요. 가운데 아까 나눴잖아요. 앞머리랑 같이 잡아서 좀 당겨주세요. 옆으로, 사선으로. 요 방향대로. 여기랑 여기랑 방향 똑같죠? 그렇게 해서 그냥 옆머리 잘, 아까 이렇게 좀 삼각형으로 잘랐잖아요. 그것처럼 또 더 큰 삼각형을 만든다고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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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라주시면 돼요. 그러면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돼요. 이쪽도 이렇게 또 이렇게 당겨주세요. 당겨서 큰 삼각형인데 경사가 큰 삼각형을 만드셔야 돼요. 이렇게. 여기는 길잖아요, 되게. 딱 이 모양대로 만드시면 돼요. 이렇게, 이렇게 좀 잘라주셔도 돼요.
이렇게 자연스럽게 내려와요. 끝이에요. 옆머리 커트하는 방법은 좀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미용실에 가는 거죠. 근데 이제 미용실에서 한번 자르고 잘라놓고 집에서 이제 다듬을 때 이렇게 그냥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모양은 잡혀있는 상태에서 약간씩 다듬는 건 더 쉽잖아요. 그래서 집에서 못 하시는데 혼자 하시는 것보다는 잘라서 가이드라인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계속 다듬어 주는 걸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앞머리가 생겼어요. 자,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!